노모컴입니다. 오늘 입고된 제품은 더함의 V2400LED라는 제품이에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다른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영상 쪽에 문제가 있거든요. 영상 쪽에 문제가 있는 것도 눈에 크게 들어오는 게 아닌, 죄송합니다. 모니터 상단 좌측 위에 그 부분에만 깜빡이는 증상이 있어요. 이거를 제가 쓰는 디지털 파워로는 체크를 할 수가 없었고요. 그러니까 체크를 할 수 없었다는 거는 그 증상이 안 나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접점 청소랑 케이블들 LVDS도 확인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조립을 했을 때랑 패널을 베젤에 맞춰서 조립을 했을 때랑 하지 않았을 때랑 증상이 다른 걸 보여가지고 아답터도 한번 교체해보고 베젤을 약간 긁어내기도 하고 했습니다. 베젤을 긁어낸 이유는 요즘 제품이라고 봐야 되겠죠. 2018년도 제품이니까요. 근데 벌써 수리를 좀 들어왔다는 게 좀 희한하긴 하지만 2018년도 제품이면 저 같은 경우는 최신 제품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지 요즘 고가형 제품 같지 않게 RGB랑 DVI만 있으니까요. 그거는 상관이 없다고 보고요. 근데 벌써 3년? 3년에서 4년 차 되는 사이에 입고가 됐으니까 최신 제품이 입고됐다고 봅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교체 작업은 이것도 업체분이 갖고 오신 건데 기본적인 교체 작업을 해야죠. 지금 가장 하는 게 모니터 수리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캐패시터들 갈아드리는 게요. 그리고 특이한 점이 있어서 한번 소개 영상도 겸해 가지고 지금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하는 거는 늘상 하던 캐패시터 갈이랑 뭐에 대한 설명일 거예요. 일단 LED 컨버터 단에 체크를 했고, 캐패시터 교체를 했고요. 25, 220에 100에 40V, 47 볼트라고 하네요. 또 100에 47 마이크로패럿입니다.
이쪽에서는 메인이 되는 FET나 그런 게 문제가 없으면 리플이 나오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좌측 상단만 바르르르르 떨리는 증상이 있어요. 그 증상을 의심해 보려고 해도 사실은 LVDS가 그러니까 이 AD 보드를 화면이라고, 액정 화면이라고 볼 때 이 부분이 그냥 발발발발 떠는 거예요. 근데 LED 바가 이쪽에 장착돼서 이렇게 돼 있어서 이쪽 부분에 LED 바가 나갔다면 LED 바를 의심해 볼 만한데, LED 바는 또 LVDS도 이쪽에 껴지고요. LVDS는 이쪽에 껴지고 LED 바는 또 커넥터가 이쪽에 가로로 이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난감하죠, 좀. <laughs> 리플 같은 경우도 그분이 오셨을 때 직접, 이분은 직접 많이 갖고 오시는 분이거든요. 오셨을 때 체크해 봤을 때 별다른 이상이 없었습니다. 보드 쪽을 해서 그냥 보드 쪽을 작업을 해가지고 안되면 패널 쪽의 문제라고 봐야 되는데, 그게 또 이상한 게 제가 쓰는 DC 파워에서는 뭔 짓을 해도 그런 증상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아답터를 꼈을 때만 그 증상이 나온다는 게 또 그렇죠. 리플이나 그런 걸 오실로스코프로 또 체크를 해봤을 때도 신호 올라가는 리플 체크, capacitor나 그런 쪽에 리플 체크 해봤을 때도 이상이 없었고, 각종 전원칩 부분에서도 이상이 없었고, 그러니까 더 난감하죠. capacitor 작업을 할게요. 계속 지금 제거하는 캐패시터는 메인 전원 라인입니다. 12V 아답터로 그대로 들어오는 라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쪽 라인에는 25V가 들어가 있습니다. 내압이 25V인 녀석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쪽 라인들은. 처음 띄었던 거 어댑터 꽂히던 커넥터 바로 뒤에 있는 거예요. 25V 470 마이크로패럿하고 220 마이크로패럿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16V 220 마이크로패럿이 있네요. 그리고 예전에 말씀 안 드렸던 게 여기 특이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이 점퍼 핀인데요. 위쪽에 마킹되어 있는 걸 보면 PWM 방식 ADJ라고 있고 아래쪽은 DC ADJ라고 적혀 있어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거는 밝기 조절을, 백라이트 쪽에 밝기 조절을 어떻게 할 것이냐를 선택하기 위한 점퍼입니다. 근데 이쪽에 컨버터에서 밝기 조절을 하는 건데 컨트롤은 이쪽에서 하고요. AD보드 쪽에서 하고요. 그냥 밝기 조절을 하는 요소를 PWM에서 해줄 건지 PWM에서 나오는 파형 등을 통해서 약간 예전 삼성 노트북 같은 경우에서 삼성이나 델 노트북의 인버터에서 볼 수 있는 파형으로 조절을 할 것인지 아니면 전압의 변화로 조절을 할 것인지 그거를 점퍼핀으로 선택을 하게 해놨네요. 얘 같은 경우 예전처럼 왠지 모르면 막힘 증상이 심하게 있습니다. 작업을 했는데도 구멍이 제대로 안 뚫렸네요. 그리고 이 부분은 역시나 그라운드였어요. 패턴은 위쪽에 있고요. 패드 부분이 손상 안 됐나 확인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쪽에 25V 220 마이크로패럿은 나중에 될 거예요. 그리고 특이한 점이 있다고 해서 영상을 찍는 건데, 보시면 여기 이쯤이네요. 잘 안 보일 것 같아도 여기 있는 레귤레이터의 마킹 코드가 GH27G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또 제가 꺼낸 거는 1117 3.3이라고 되어 있는 걸 꺼냈어요. IL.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는 GH16D인가를 말씀드린 거예요. 말 그대로 AZ에서 나오는 1117 칩셋이 1117H가 있고 1117 BH, CH, EH 그거에 따라서 마킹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마킹 코드를 따로 둔 이유는 지금같이 그냥 제 뇌피셜로 보건대 여기 223, SOT 223 같은 경우에 마킹을 할 수 있는 글자 수가 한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회사에서는 17 다시도 안 넣고 17 하고 바로 뒤에 아웃풋으로 변환이 나가는 전압을 써놓는 경우가 있고, 마킹 코드가 선을 표시하는 경우가 있고 그렇기도 해요. 그거 차이지 않을까 싶네요. 17H라고 17H25라고 해도 상관은 없는데 17 AH, BH, CH, EH 하면 조금 마킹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줄어드네요. 어느 정도 조금 그래도 시인성은 있어야 되니까 그렇게 한 것 같기도 합니다. 제 뇌피셜이에요, 이건. 근데 SOT 89나 그런 거에 들어가서는 223보다 작은 SOT 89나 이건 칩의 규격입니다. 레귤레이터도 이렇게 이 규격으로 쓸 수 있고 FET도 이 규격으로 쓸 수 있고 다른 것도 이 규격으로 쓸 수 있어요. 흔히 여기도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얘를 SOT 이쪽은 P형 capacitor예요. 아니, capacitor. <clears throat> P형, 아니, 죄송합니다. P형 capacitor가 아니죠. P형 capacitor는 없는 거예요. 이쪽에 보면 P형 FET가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발짜리 SOP 8을 써도 되고, 이렇게 SOT 23. 예, 89가 아니라 239 규격으로 보이네요. 제 눈에는. 얼핏 보기에는. 네, 요걸 달 수도 있는데, 얘와 얘의 차이점은 크기에 따라서 허용되는 전류량 값이, 버틸 수 있는 전류량, 허용되는 전류량 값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전력 소모가 적은 데서는 이 칩 패키지를, 반도체 패키지들을 소형화 해가면서 기판 자체도 소형화를 할 수 있고, 기판 패턴 자체도 또 단순화를 시킬 수가 있겠죠. 뭐 점점 <clears throat> 저전력 제품이나 그런 게 나오면서도 내부에서도 전력 소모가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는 거겠죠.
예, GH27G 지금 핀셋으로 짚고 있는 거예요. 헷갈리지 않게 25V 220 마이크로페라드. 이쪽도 그라운드 쪽이 또 잘 제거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며칠 전에 똑같은 건데, 똑같은 capacitor인데, 예, 지금은 멀티미터가 꺼지려는 거예요. 똑같은 capacitor인데 뭐 높이가 다르거나 뭐 크기가 다른 거에 대해서 문의 주신 분이 있길래 설명을 해드립니다. 예, 이쪽은 뭐 KSC라는 뭐 중국 회사인 것 같아요. 그쪽에서 나오는 105도짜리 전해 컨덴서고요. 이거는 제 영상을 보시면 많이 쓰기도 하고 구매해서 쓰는 16V 220 3형 초장수명 콘덴서 capacitor예요. 높이도 한 1.4배 정도 차이 나고요. 2.56배라고 보는 게 낫겠네요. 근데 규격은 폭은 똑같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동일해 보이죠? 일자로 쭉 이어지는 게 보이고요. 그것도 16에 220 마이크로페러 capacitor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있나 모르겠는데, 이거는 뭔지 아시겠죠? SMD 타입 capacitor요. 여기에는 이거를 절대 얹을 수가 없습니다. 규격을 리드 가공을 한다거나 그러면 뭐 할 수 있겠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렇게 가능한 녀석이 아니에요. 얘 같은 경우 <clears throat> 지금 이쪽 케이스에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꽂아지는 이 경우에는 여기 꽂히는 캐패시터의 높이가 일자로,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나, 일자 자가가 있으려나, 이 검은 걸로 할게요. 검은 플라스틱 조가리 같아 보이죠? 이게 다른 뭐 립스보드나 그런 거에 쇼트 방지용 플라스틱인데요. 이것도 괜찮고, 이렇게 됐을 때 딱 이 높이보다 낮으면 됩니다. 핀셋을 일자로 놨을, 핀셋으로 수평을 잡는다고 했을 때 지금 걸리는 게 없죠. 요거에 튀어나온 거는 아직 제대로 꽂지 않아서고요. 이 높이를 넘어가지 않으면 되는 거니까 같은 원통의 폭, 그러니까 폭이나 원주율값 얘기하죠. 몇 파이라고. 그게 같으면 사용해도 됩니다. 되도록 정밀회로로 들어가면서, 이거 여기 모니터보다 정밀회로로 들어가면 예민하고, 어떻게 보면 내부 저항값이, 얘네들도 캐패시터의 내부 저항값들도 갖고 있으니까 그게 달라지면 오동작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초정밀 회로로 들어가면요. 그럴 경우에는 진짜 아예 동일 회사 제품을 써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틀어졌다고 틀어지면 또 원치 않는 결과가 생길 경우가 있어요. 예민한 회로일수록 말이죠. 초정밀 회로로 들어가면서. 제가 하는 경우는 특히 ESR 값이 그냥 좀 낮은 제품을 골라서 쓰는 거고요. 예, 우선 BTM V2400LED 그냥 수리 영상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쪽 설명 영상, 설명 부분, 그러니까 수치가 마킹 코드가 다른 거에 대한 설명 부분 영상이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